이월은 설날.
발렌타인데이.
졸업.
설날이라니까?
졸업이라니까.
발렌타인데이라니까.
설날이지. 이월은 누가 뭐래도 민족 대명절 설날이지. 힘찬 무대들로 새해를 기분 좋게 맞이해보자고.
로맨틱함의 대명사 발렌타인데이가 이월에 있는걸? 초콜릿처럼 달달한 무대로 즐겨보는 건 어때?
이월 하면 당연히 졸업식이지. 희망 가득한 무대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알리자구!
아, 잠깐 잠깐. 우리 이대로는 결론이 안 날 것 같아.
그럼 우리
엠카에서 전부 보자.
좋아! <laughs> 까치까치.